자, 병구야, 너는 주식이 뭔지 아니? 주식이 뭘까?
돈 넣고 돈 먹기.
돈 넣고 돈 먹기는 야바이 아니냐? 도박 마인드로 주식 투자를 하는 순간 정말 빠른 매매를 추구하게 되고 빠른 수익을 추구하게 되거든? 그럼 물론 수익률은 좋을 수 있는데 리스크가 커져. 그래서 나는 일단은 주식이라는 게 뭔지를 먼저 설명을 해주고 싶어. 뭐냐면은 병구야, 지금까지 형이 건물주의 수익률을 얘기해줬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시장의 수익률을 알게 된 거야. 근데 이제부터 시작이다. 자, 우리가 주식 투자를 공부를 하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 건데, 너는 주식 투자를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떤 공부를 하면 좋다고 생각하니?
유튜브?
<laughs> 아, 유튜브에 있는 방법? 너 유튜브 잘못 보면 큰일 난다. 왜? 왠지 아니? 유튜브 잘못 보잖아? 그럼 거기에 엄청 많은 기법들이 막 나와. 근데 그 기법들을 너가 사용해 보잖아? 그럼 너는 물릴걸? 돈 못 벌고? 그러니까 이 유튜브에서 하는 기법들도 물론 좋지만 그 기법들이 내 거, 내게 되는 시간까지가 오래 걸리고, 그리고 그 기법들이 정말로 맞을 때까지는 많은 노력이 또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섣불리 유튜브에 있는 기법들을 막 따라서 매매하게 되면 아마 수업료를 더 지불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추천하진 않아. 그 대신 지금 형이 하는 이 지금 이 공부법을 너가 숙지만 한다면 내가 장담한다. 너 돈 벌 수 있다. 알았지? 그래서 나는 사실 주식투자를 처음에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주린이들이나 처음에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특히 너 병구, 내가 지금 널 고수로 만들어주는 이 방송이잖아. 그래서 너를 고수로 만들기 위한 방법을 생각을 해봤어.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규율이야. 우리가 어, 태어나면서, 자, 병구야, 너가 유치원에서 배운 게 뭔지 혹시 기억이 나니?
가나다라 마바사?
어, <laughs> 아, 그건 이제 우리가 언어를 배우는 거고, 자, 유치원에서 우리가 살면서, 봐봐. 우리가 살면서,
정답! 신호등 건널 때 손을 든다.
그렇지! 손은 왜 들어?
사고 안 날라고.
그치? 너가 작으니까 운전자가 너를 보게 하게 손을 드는 거야. 자, 보자. 우리가 유치원 때 선생님들한테 배운 게 뭐냐면, 자, 친구들하고 싸우지 마라. 어, 그리고 질서를 지켜야 된다. 그리고 공동체 생활이니까 남한테 피해주면 안 된다. 그리고 횡단보도 건널 때는 손을 들어야 된다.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거든. 근데 잘 봐라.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살면서 살아가면서 그리고 법적으로 남한테 피해주지 않는 한에서 우리가 배우는 규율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지금 살면서 어릴 때부터 우리가 유치원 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러면서 우리가 성장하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규율을 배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너도 범법자가 안 되고 지금 이렇게 어? 내 앞에 있는 거잖아. 나도 물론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규율을 배워야 되는데, 재밌는 거는 이 주식시장은 아무도 규율을 알려주지 않아. 그냥 내 멋대로 막 매매 멋대로 하고 멋대로 수익 나고 돈 벌고 하는 과정조차 누구도 터치를 안 하기 때문에 규율을 만들기가 되게 어려운 거야. 아까 하물며 너가 말했던 유튜브에서 기법을 배운다 그랬잖아. 그것도 마찬가지로 거기 나온 사람들이 규율을 알려주는 게 아니잖아. 이렇게 사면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시면 돈 벌어요. 이, 이런 거잖아. 근데 그런 방법도 가장 기본적인 규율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주식시장에 돈을 벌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나는 주식투자를 너가 다행히 이 주밖에 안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너무 백지에서 이렇게 배우기가 너무 좋은 사람인 것 같은 거야. 너 진짜 오늘 잘 왔다. 그래서 오늘 형이 이 주식시장의 규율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알려주려고 그래. 준비됐어?
네.
<laughs> 아니, 준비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은 지금 내가 너한테 우리가 살면서 배우, 배워야 됐던 아니면 배웠던 규율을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주식시장에서의 규율을 배워야 돼. 그치? 그러면 자, 첫 번째, 주식이 뭔지 알아야 되거든? 자, 병구야, 너는 주식이 뭔지 아니? 주식이 뭘까?
돈 넣고 돈 먹기.
돈 넣고 돈 먹기는 야바이 아니냐? <laughs> 도박 아니야?
합법적 도박은 아니고 이 투자, 투자.
<laughs> 합법적인 도박? 어, 어, 합법적 투자? 돈 내고 돈 먹는? 어, 너 아주 깔끔한 아이구나. <laughs> 자, 자, 일단은 어, 우리가 돈 내고 돈 먹기라고 하면 일단은 도박인데, 이렇게 좀 도박 마인드로 주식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도박 마인드는 규율에 좀 뺐으면 좋겠어. 왜냐면 도박 마인드로 주식 투자를 하는 순간 정말 빠른 매매를 추구하게 되고 빠른 수익을 추구하게 되거든. 그럼 물론 수익률은 좋을 수 있는데 리스크가 커져. 그래서 나는 일단은 첫 번째 이 주식, 주식이라는 게 뭔지를 먼저 설명을 해주고 싶어. 뭐냐면은 자, 주식 투자를 우리가 했을 때 이 주식은 사실 기본적인 거는 회사가 있어. 이 회사가 어, 이 주식이라는 걸 발행을 해서 이 주식을 우리가 매수를 한 다음에 이 회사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면서 주식의 가치가 올라갔을 때 우리가 수익이 나는 구조란 말이야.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그래서 우리는 싸게 주식을 사서 비싸게 파는 구조. 너가 아까 전에 말했던 돈 내고 돈 먹기가 요런 구조거든. 근데 본질적으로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과정에서의 규율은 조금 다르다. 자, 요걸 내가 설명을 해주려고 해. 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이 주식을 사는 이유와 명분이 있잖아. 그냥 단지 이 주식을 사서 돈 내고 돈 먹기로 수익이 나면 물론 좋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돈 내고 돈 먹기 전에 우리가 주식을 분석하는 방법을 내가 먼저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공부 방법이 되게 어렵지만 지금 이 시간에 병구 너가 나한테 배웠던 방법을 그대로 네 주변에 있는 애한테 알려주면 아마 그 친구들도 수익이 나는 투자자가 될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주식을 사기 전에, 돈 내고 돈 먹기 하기 전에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어. 그러니까 주식을 그냥 냈다 이거 좋아하고 사는 게 아니야. 주식은 기본적 분석인 내재 가치 분석과 기술적 분석인 시장 가치 분석, 이렇게 두 개의 큰 카테고리로 나누거든. 그래서 기본적 분석은 뭐냐면 이 기업이 현재 어떻게 돈을 벌고 있으며 어떤 식으로 돈의 흐름이 있고 이 기업의 가치는 얼마가 되며 미래 성장 가치는 얼마인지를 분석하는 게 기본적 분석이야. 그리고 반대로 기술적 분석은 현재 시장 가치에서 이 종목이 팔리는 가격의 가치, 그리고 시장에서 얼마에 팔리고 얼마에 사지는지에 대한 가치를 기술적 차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이렇게 차트 분석을 하는 게 기술적 분석이야. 그래서 너는 지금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이 두 가지의 분석을 일단 기본으로 해야지만 다음 챕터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 그래서 나는 지금 너가 진짜 너무 백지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너무 알려주기가 좋아. 지금 이런 것들을 먼저 배워놔야지 너가 주식을 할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아야지만 주식시장에서 이 규율이라는 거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거든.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 분석에 대한 거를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해. 자, 그러면은 내가 기본적 분석을 정말 재미있게 잠깐만 설명을 해줄게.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는 거는 기업의 매출을 내고 돈을 보고 이런 구조인 거야. 자, 쉽게 설명해 줄게. 삼성전자는 어떻게 돈을 버니? 너가 볼 때는.
반도체 팔아서?
어, 그치? 자, 그럼 보자. 우리가 삼성전자가 돈을 버는 구조는 반도체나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반도체 뭐 이런 것들을 팔아서 돈을 버는 구조란 말이야. 자, 근데 보자. 아, 만약에 김밥집이야. 김밥집인데 모자를 팔아서 돈을 벌거나 옷을 팔아서 돈을 벌고 있어. 그럼 이 과연 이 기업이 제대로 맞는 기업이니 아닌 기업이니?
잘못된 기업 아닐까요?
어, 물론 잘못된 기업은 아닐 수도 있지. 반도체를 하지만 나는 모자를 팔아 돈을 벌고 있으면은 어, 뭐 다른 쪽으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치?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본질적인 기업의 영업 활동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 영업이익이 되는 거고, 본질적인 수익이 정확히 명시가 되지 않는 여러 가지 잡단일을 해서 보-, 돈을 버는 기업들은 나중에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기본적 분석은 본질적으로 이 기업이 어떠한 활동을 통해서 돈을 버는지와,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해서 이 돈을 버는 것과 앞으로 미래에도 이 기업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지를 분석을 하는 게 기본적 분석인 거야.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형이랑 앞으로 이제 재무제표라든지 요거, 요것 좀 볼 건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돈을 버는 구조를 분석을 하는 게 기본적 분석이다. 여기까지만 알면은 좋을 것 같으니까 요거는 기업마다 좀 다룰 수 있는 내용들이 좀 많으니까 요거 나중에 설명을 해주고, 아, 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다. 기본적 분석 오늘 했던 거 있잖아. 그리고 기술적 분석은 내가 다음 시간에 해줄 거야. 오늘 했던 금리라든지 이자 이런 수익률에 대한 거, 건물, 너 건물주 되고 싶다 그랬잖아. 건물주 수익률에 대한 거 꼭 상기하고, 오늘 이 시간까지 지금, 지금까지 배웠던 거 있잖아. 요거 꼭 숙지해가지고 공부 꼭 해와라. 그리고 다음 시간에 내가 기술적 분석부터 다시 해줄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만 믿고 따라와. 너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주식고 될 수 있다.